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쏘 샌드 DIY 플레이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커팅 도구, 도형 몰드, 도구, 샌드, 컬러 파우더와 글리터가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짜잔! 플레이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쏘 샌드 DIY 플레이 세트를 가지고 ASMR 다양한 소리를 들으면서 샌드 놀이를 해볼 건데, 먼저 샌드가 3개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봉지를 열어보면 짜잔! 이렇게 하얀색의 모래 색깔이 들어있는데, 우와! 얘도 뭔가 찢어지는 그런 느낌의 그런 샌드죠? 여기에다가 요 컬러 파우더를 넣어서 색깔을 변신시키는 거래요. 자, 그럼 여기 들어있는 대로 노란색과 핑크색, 초록색으로 샌드를 변신시켜 볼게요. 핑크, 초록, 노랑. 우와, 색깔 진짜 예쁘다. 자, 그러면 섞어서 핑크색 모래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핑크핑크 샌드로 변신했죠. 자, 그럼 나머지도 자, 이렇게 해서 샌드의 색깔을 모두 바꿨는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 여기에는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반짝이를 넣고 반짝반짝 샌드로 변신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 지니는 여기 있는 투명 핑크색 반짝이를 넣어서 변신시켜 볼게요. 핑크색이니까 핑크색 위에다가 반짝이를 뿌려주고, 우와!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이제 다시 섞어볼게요. 샌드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죠? 우와! 샌드를 떨어뜨리면 반짝반짝! 오, 진짜 예쁘다! 자, 이렇게 샌드를 만들었으면 이번에는 플레이 세트에 넣어서 다양한 소리를 내볼 거예요. 먼저 이쪽에서 커팅 몰드를 골라준 다음에 지니는 요 두 개 중에 물결 무늬를 꽂아보도록 할게요. 위에다가 꽂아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가운데 원판 위에다가 샌드를 놓아주고, 과연 어떤 모양으로 나오면서 어떤 소리가 날지 3, 2, 1, 짜잔! 지니가 샌드를 꺼내면은 짠! 물결 무늬로 샌드가 잘라져 있죠? 우와! 이번에는 지니가 노란색과 요 초록색을 섞어준 다음에 많이 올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 투명 컵에 여기 있는 도구를 이용해서 섞어볼게요. 짜잔! 짠! 노란색과 초록색을 섞으니까 예쁜 연두색으로 변했죠? 자, 이번에는 이 커팅 모양으로 해볼게요. 커팅 모양을 바꿔주고 지니가 섞은 샌드를 올려준 다음에 과연 어떻게 될지 짠! 커팅한 모양으로 잘라주면 짜잔! 뭔가 튤립꽃 같기도 하고 공룡 발자국 같기도 하죠. 이번에는 도구를 이용해서 소리를 내볼게요. 첫 번째는 밀대. 초록색 위에 핑크색을 올리고 다시 초록색 샌드를 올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핑크색 샌드를 올릴게요. 짠! 이 상태에서 이 도구를 이용해서 반듯하게 잘라볼게요.
너무 예쁘죠? 이 상태에서 3등분으로 나눠주고 다시 올려줄게요. 짠! 어때요, 친구들? 색깔이 합쳐있으니까 훨씬 더 예쁘죠? 이번에는 이 동그라미 도구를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잔! 우와! 진짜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엄청 예쁘게 됐죠? 하나, 둘, 셋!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 몰드로 찍어 눌러서 와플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동그라미 아이스크림 모양에다가 꾹 눌러주면 짠! 와플이 완성! 나머지도 이번에는 이 두 개의 몰드를 이용해 볼게요. 동그라미로 이번에는 길게 잘라볼게요. 마지막으로 지니가 사용한 샌드가 굳지 않도록 여기에 있는 보관통에 넣어볼 거예요. 초록색, 그리고 아래에는 지니가 섞은 요 샌드를 반으로 나눠서 양쪽에 넣어준 다음에 닫아주면 정리 끝!